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까지 시대를 풍미했던 레트로 게임기의 가격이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대를 넘어가고 있네요. 최근 일본 옥션에서 낙찰된 PC엔진 LT 휴대용 게임기는 구십구만 팔천 엔에 낙찰되었습니다. 세금에 배송비를 포함하면 한화 천백만 원이 넘는 엄청난 가격입니다. 네오지오의 가정용 렌탈판도 칠십오만 엔에 낙찰되었습니다. 한화 칠백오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죠. 네오지오용 메탈슬러그는 여전히 이천만 원 가까이 낙찰받는다고 하니 장난이 아닙니다. 레트로 게임을 최고의 화질로 즐길 수 있는 모니터들도 가격이 말이 안 되게 올랐습니다. 소니 방송용 모니터 중에 가장 크고 화질이 좋다고 하는 BVM D 삼십이 모델은 얼마 전 백오십오만 엔에 낙찰되었습니다. 한화 천오백만 원에 육박하죠. 에스엔에스를 보니 베트남의 한 갑부가 가져갔네요. 레트로 게임을 위해 다양한 주파수를 잡아주는 NEC PC TV 사칠일 CRT 모니터는 최근 사십사만 엔에 낙찰됐습니다. 옛날에 십만 엔 정도면 구입 가능했었는데 네 배나 올랐네요. 엔화가 약세가 되다보니 미국, 중국 할 것 없이 전세계 게임 매니아들이 일본 옥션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레트로 게임 구하긴 틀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옛날이요.